안녕하세요. 넘버투 황지연입니다. 자, 오늘은 시티프라디움 더 강남 이 차 소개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먼저 위치입니다. 역시나 일 차와 바로 옆에 있고요. 스포월드 자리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고요. 어, 언주역과 선정릉역이 도보로 오 분 거리입니다. 어, 그야말로, 어, 강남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위치가 아닐 수 없네요. 역삼동이고요. 어, 위에는, 어, 위쪽은 바로 논현동, 옆에는 삼성동입니다. 내용을 보시면요. 역삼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칠 층까지입니다. 어, 일 층은 상가가 없습니다. 예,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이, 어, 구성되어 있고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어, 그래서 삼십사부터 사십구 타입까지 있고요. 총 사십팔 세대입니다. 물론 주차는 자주식 주차로 아주 편리합니다. 자, 타입이 삼십사부터 사십구 타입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맨 위에 탑층에는 다락방이 제공된다고 하네요. 배치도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일 층부터 칠 층까지 위치고요. 구 호와 오 호가 지금 남향을 바라보고 있네요. 아, 위쪽에는 스포월드 자리고요. 바로 옆에 오른쪽에는 시티프라디움 더 강남 일 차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하고 있어서 굉장히 아늑하고 주거 환경으로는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모델하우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는 타입은 사십구 에이 타입이고요. 가장 많은, 어, 타입입니다. 아, 들어가시면 바로 왼쪽에 이렇게 넓은 팬트리가 있고요. 아, 전원도 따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소형 가전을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가면은 오른쪽에는 세 칸의, 어, 굉장히 넓은, 어, 신발장이 있고요. 자, 들어가면 욕실입니다. 자, 방이 원룸 원거실 욕실 하나 구성, 어, 구조이고요. 어, 무엇보다도 이렇게 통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위생적으로 깔끔한 느낌을, 어, 느끼실 수가 있고요. 자, 들어가면은 여기가 지금, 어, 룸입니다. 침실이고요. 자, 에어컨이 보이네요. 어, 창문도 굉장히 크고요. 여기 좀 확장했기 때문에 실사용 면적은 훨씬 더 크-, 넓습니다. 아, 여기 지금 유리문은, 어, 지금 연출용으로 해놓은 거고요. 어, 지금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하, 이렇게 하게 되면, 문을 만들게 되면은 투룸의 효과를 또 보실 수도 있겠네요.
자, 전용 면적 열다섯 평이고요. 네, 실사용 면적은 훨씬 넓겠습니다. 세 평에서 네 평 정도 더 하시면 될 것, 될 것 같고요. 자, 굉장히 고급스럽고 마감재도, 어, 어, 해외 명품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지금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이 나죠? 네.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의자만 갖다 놓으시면 식탁을 따로 놓지 않아도 되는 구조고요. 자, 여기 오븐이 있습니다. 다 기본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서랍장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조금 더 가보면 자세히는 안 보고요. 하나하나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또 뭐냐면, 어, 오, 이렇게 되게 꼼꼼하게, 아, 굉장히 참 좋네요. 자, 다른 집하고 다르게 냉장고가 양문형입니다. 굉장히 크게, 어, 구성이 돼, 큰 냉장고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좀 든든하실 것 같아요. 냉장고가 일단 크면 마음이 좀 든든하죠. <laughs> 네. 자, 이쪽 옆에도 수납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아, 여기는 지금, 어, 건조대와 건조기와 지금 세탁기가 되어 있고요. 다 기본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선택사항은 아니고요. 기본 옵션입니다. 자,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 굉장히 넓죠. 지금, 아, 지금, 어, 굉장히 큰 침대가 들어갔는데도 넉넉하게 옆에 부분이 많이 남고요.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넓게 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 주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 어, 테라스가 이렇게, 아, 발코니가 <laughs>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지금 대피 공간이고요. 어, 다용도로 좀 쓸 수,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네. 자, 그럼 드레스룸을 안 볼 수 없죠. 굉장히 넉넉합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다 구성도 잘 되어 있고요. 어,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시티프라디움 더 강남 이 차였습니다. 자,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 방문 가능하시고요. 사전 예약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분양가요. 원 에디션과 요즘 나오는 하이엔드 브랜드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방문 권해드립니다. 자, 어떠셨나요? 좋은 정보 되셨나요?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